안녕하세요, 카일라예요. 제가 5년째 장롱 면허잖아요. 그래서 운전을 할 때마다 늘 새롭고 짜릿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HMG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센터에서 특별한 체험을 하려고 왔어요. 프로그램 센터에 도착을 하시면 운전면허증을 보여주고 이렇게 AD카드를 받으시면 되는데요. 프로그램은 정시에 시작합니다. 절대 늦으시면 안 돼요. 그럼 저는 프로그램 시작까지 시간이 남아서 여기를 좀 둘러보고 올게요. 이곳은 일반 전시존이라고 해서 센터 내부에 이렇게 자동차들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인데요. 평소에 자세히 보고 싶었는데 못 보셨던 분들 여기 오셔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가 EV9이잖아요. 아, 너무 예뻐. 와, 뒷자리 봐. 왜 이렇게 넓어? 콘센트도 있네. 와, 다 되네. 이거 뭐야? 게임기야? 아, 시뮬레이터구나. 베스트 드라이버 카일라의 실력을 보여주겠어. 아, 너무 어려운데 진짜 너무 재밌어요. 진짜 강추예요, 강추. 여기 뭐예요? 꼭 둘러봐야 되는 곳이었잖아. 자동차 좋아하는 지인들에게 선물하면 너무 좋을 예쁜 제품들이 많으니까 일찍 오셔서 이곳도 꼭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카페에서 릴렉스나 좀 해야지. 여기 view 맛집이네. 트랙뷰 카페 너무 마음에 든다. 진짜 제가 핸들만 잡으면 다한증이 오거든요. 그래도 차분하게 잘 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 안전을 책임질 인스트럭터 구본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타실 차량 기아 EV6 GT 라인인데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전기차는 엔진과 미션이 없죠. 모터로만 구동이 되기 때문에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훨씬 더 차가 빠르게, 응답 속도도 빠르게 튀어나간다는 점이 있고요. 회생제동이라고 제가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회생제동 레벨에 따라서 차량을 감속시켜주면서 그 에너지를 충전하는 기능인데, 주행 중에 왼쪽에 있는 paddle shift를 누르시게 되면 회생제동 레벨이 올라갑니다. 오늘 레벨 1을 하실 건데 안전운전과 드라이빙의 기초를 배우시는 시간이에요. 첫 번째로 제동 코스로 이동해서 제동에 관련된 트레이닝을 하실 거예요. 두 번째로는 다목적 주행 코스로 이동을 해서 조금 차량에 대해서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마지막은 마루노메 서킷 B 코스로 이동을 해서 주행을 해보실 건데 빠르게 달리진 않습니다. 레벨 1이기 때문에 서킷 그냥 체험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이론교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왕초보라서 오늘 진짜 긴장하고 왔거든요. 근데 인스트럭터 분께서 기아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EV6 GT라인 차량 소개 그리고 레벨1 프로그램에 대한 안전 교육을 같이 해주셔서 프로그램에 대해서 너무 이해하기 쉬웠어요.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완벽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조금씩 한번 속도를 올려주세요.
선생님 너무 빨라요!
즐거움이 있는 곳 HMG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